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외치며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들은 예수님이 진정 로마를 무너뜨리고 다시 강한 다윗 왕조를 세울 메시아로 여겼습니다. 유대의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진정한 왕으로서가 아닌 자신들의 기준에 맞는 왕으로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악에 빠져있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셨습니다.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도 늘 연약한 나를 돌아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내 기준에 맞춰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입술로는 늘 고백하지만 여전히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않는 부끄러운 저를 보게 됩니다. 늘 감사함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다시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가 소성케 하옵소서. 아멘.